그러니까 원래 당기거나 어떤 텐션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잡았을 때 이거 하면은 연화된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열이 굉장히 강해요. 얘가 이렇게 돌아와요. 이렇게 많이 나면서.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많이 돌아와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같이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점점 점점 단단해지는 거예요. 원장님들이 이 머리는 건강한 머리가 아니라 손상된 머리를, 급손상 머리를 다른 샵에서 안 해주는 머리를 우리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막 건강한 머리처럼 막 치면 안 되고 애기 다루듯이. 왜냐면 이게 객단가가 되게 높은 머리인데 우리 그냥 건강한 머리처럼 막 행동을 해서도 이게 불방정이 되니까 정성껏. 명품은 어떻게 해? 가방 원장님? 최고로. 비 올 때 이렇게 써요. 이해됐죠?
뱃속에다 집어넣고.
됐어요? 그렇잖아. 짝퉁인지 명품인지 알 수 있잖아, 비 올 때. 그러니까 막 말리지 말고 급손상일수록 더 애기같이. 그렇지? 약이나 끝이, 이 모발 끝이 일로 가잖아요. 근데 밖으로 빼서 하시면 우리가 다대만 것처럼 그냥 루즈하게 나오고 끝이 탄력 있게 말리려면 이 안에, 예, 이 안에로 동그랗게 말려야 돼요. 이해되셨죠? 그것만 잘하시면 돼요. 그래서 밖으로 말았으면 이렇게 하면 돼지꼬리 같이 되거든요. 쭉 뻗어요. 근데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다대를 말았을 때 이렇게 루즈하게 편안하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하지만 내가 안에가 이렇게 탄력 있게 하려면 이 안에서 움직여야 돼요. 밖으로 빠지면 안 돼요. 끝이.
조금만. 예. 모발 끝이, 이 모발 끝이 위로 가잖아요. 근데 밖으로 빼서 하시면 우리가 다대만 것처럼 이게 루즈하게 나오고 끝이 탄력 있게 말리려면 이 안에, 예, 이 안에로 동그랗게 말려야 돼요. 이해되셨죠? 네, 조금만 더 해주세요.
저희 밖으로 말렸다.
지금 밖으로 말았으니까 걔는 개치거리면서 나오거든요. 쭉 뻗어요. 근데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다대를 말았을 때 이렇게 윤기가 편안하게 이렇게 보면 자연스럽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그렇게 하지만 내가 안에다 이렇게 탄력 있게 컬 하려면 이 안에로 가줘야 돼요. 밖으로 빠지면 안 돼요. 그렇지? 네. 조금만. 예.
여자들이 하면 조금 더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아니, 얘는 머리를 얘만. 네. 돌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얘를 내려놓고 손으로, 하고 손을 가지고 천천히 조절을 할 거예요. 천천히 얘를 돌려주시면 돼요. 천천히 돌리면 어때요? 얘는 펼치세요. 옳지. 네, 펴주세요. 얘는 계속 돌려주세요. 옳지. 옳지. 계속 펴주세요. 소리 나요. 쌤이 여기서 아이롱에서 모발이 떨어지기 전에 때까지 돌려주세요. 계속 돌아가요. 여기 수분이 있죠. 내가 체크를 하는 건 빨리 수분이 건조되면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계속 돌리세요. 떨어졌네. 그죠? 이거 천천히. 자, 그럼 당겼다가 옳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박수.
자, 폴리 수분 조절할게요. 빠르죠? 세 번째인데 마지막 판넬이 되겠습니다. 우측에 세 번째 판넬입니다. 네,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이번에는 저는 22mm로 할 거예요. 22mm. 네. 계속해서 25mm로 하셔도 되고요. 저처럼 약간 뭐 디자인을 하고 싶다면 또 이렇게 저처럼 그냥 네, 이렇게 하셔도 돼요. 꼭 몇 mm로 해요? 뭐 이게 아니라 원장님들이 커트를 쳤을 때 내가 상상한 디자인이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원장님들이 아이롱 호수를 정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네, 올라오죠. 그치? 네, 여기서 피카 아이롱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본사로 문의해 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다 들어갔어요. 연예인 덮개 덮어주시고요. 우리 효자 매뉴얼이에요. 자, 잡으신 다음에 한 번 더 다려볼까요? 자, 속에서 열이 나고 밖에서 또 열로 잡아주고 어때요? 멋있겠죠? 네, 컬이요 제대로 걸립니다. 네, 자, 멋있게 블링 블링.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수분이 건조되면서 내 앞으로 놨다가 이렇게 빼시면 돼요. 한번 다시 한번 컬 보여드릴까요? 자, 짱 올라가죠. 탄력 있게 붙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측의 두 번째 판넬은 제가 예, 여기 보이시나요? 길죠? 굵죠? 25mm예요. 근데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이 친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쭉 잡아주는 게 주시고, 그러니까 수분 조절을 했어요. 25mm예요. 이 상태에서 자, 연예인 덮개 덮어주시고요. 쭉, 네, 결 정리를 하면서 볼륨감을 동시에 주는 거죠. 자, 보시면 잡으시고 쭉, 예, 연예인 덮개입니다. 네, 잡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컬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벌써 윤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네요. 자, 여기서 수분 한 뜸
예, 피카는 이게 섹션을 슬라이스를 두껍게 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조금 수분이 건조되도록 기다려주시면 빗하고 머리카락 사이로 이렇게 머리카락이 토록하고 올라와. 빨라요. 예, 피카의 이 롱아이롱은 굉장히 빨라요. 빠른 게 장점이에요. 자, 잡으신 다음에 연예인 덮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기. 싹 다려주세요. 또 다려주세요. 잡으실까요? 보이시나요? 네. 자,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네, 와우, 반짝반짝하죠? 제가 일부러 원장님들 보시라고 이렇게 들고 있어요. 반짝반짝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내 앞으로 놨다가 이렇게 빼시면 되겠습니다. 31mm 엄청 크죠? 네, 31mm, 이 31mm를 가지고 큰 웨이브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45도에서 한번 잡아주시고요. 자, 90도 됐죠? 이 상태에서 네, 자, 연예인 덮개입니다. 잡으시고요. 쭉 올려도 됐죠? 네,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그치? 예, 천천히 그냥 릴렉스하게 해주시면 돼요. 천천히 네, 이렇게 잡아주세요. 끝이 다 들어가면 연예인 덮개를 덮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짝 다려주세요. 그 다음에 자, 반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짝 다려주시고요. 다시 한번 자, 다리면서 웨이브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짝 다려주시고 다시 한번 다려주시고 이 상태 다시 한번 살짝 다려주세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쫙 다려주세요. 자, 곱슬머리를 다리면서 웨이브를 만든다. 윤기 많이 올라오죠? 네, 도너츠, 일명 도너츠라 그러겠죠? 자, 이렇게 예쁜 도너츠가 생깁니다. 그럼 이 친구가 이렇게 풀렸을 때 굉장히 예쁜 네, 볼륨감이 생기겠죠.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제가 22mm하고 25mm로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